고구마 먹어야 돼? 그렇게 위로 간다고? 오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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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? 어디, <laughs> 어디가? 좋아, 어디가? 아, 좋아야. 어? <laughs> 고구마 길이 났어. 네가 고구마 들고 <laughs> 기어가서. 어. 앞으로도 누울 거야? 뒹굴뒹굴? 앞으로 기어갈 거야, 이제? 우와, 아빠 나왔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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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올라가. 어, 머리꽁 조심. 좋아, 머리 위에 머리꽁. 어, 머리꽁 있네. 어, 식탁 있네. 어, 식탁 있지, 머리 위에? 조심해야지. 어, 어, 일어나. 아이, 잘한다.